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어, 밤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. 아, 이거 올리고 퇴근합니다. 아, 뭐 수익은 냈는데 지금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SG글로벌을 천주를 팔았어요, 오늘. 그래서 이제 오천주가 됐습니다. 어, 뭐 지금 상황이 계속 이천을 위협하길래 이천이십 원에 아마 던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 원에 한 번에 던지지 않았고 나눠 던지지 않았나? 예, 아무튼 이제 이거 팔고 그 팔고로 스타플렉스를 좀 샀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삼백만 원 정도 되죠. 천이백육 주. 그리고 이제 그린리소스를 들었는데, 음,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끝냈습니다. 예, 그래, 뭐, 아, 모르겠습니다. 예, 그래 수익은 냈는데, <clears throat> 이 뭐 이틀 연속 수익은 냈는데, 뭐 크게 큰 이득은 아닌 것 같아요. 예, 지금 이십칠만 원 수익 내서 이제 천칠백 대 들어왔습니다. 예. 아, 이천을 빨리 가야 되는데요. 예. 지금 뭐 SG글로벌도 아, 잡아주는 것 같은데 워낙 이제 거래량이 없고 그래갖고 스-, 스타플렉스로 이제 천이백육 주를 들어갔는데 여기만 들어간 게 아니라 뭐 저기 뭐야 이것도 다 들어갔어요. 이것도 스타플렉스 뭐 이거 이십 주, 어, 거위꿈도 어, 십구 주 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예. 아무튼 이제 뭐 이것도 요번 달은 계속 마이너스인데 요번 달은 이제 플러스로 한번 돌아서지 않을까 싶고, 어, 이거는 또 에스케이 이너틱스, 이터닉스를 들어갔는데, 아, 뭐 만 구천칠백십 원에 샀는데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내월 금요일 목요일 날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무튼 이제, 음, 최선을 다해서 이제 뭐 수익은 나고는 있는데, 아, 지금 이거에 대한 고민이 많습니다. SG글로벌에 대한 고민, 예, 스타플렉스에 대한 고민. 아, 이게 맞는가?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? 음, 좀 인내는 필요한 상황인데, 뭐, 수, 아, 큰 수익을 갖다가 이제 이 무너져 버리니까, 아, 이제 불은 안 탈 겁니다. 예, 불타기에 샤-, 실패해갖고 불은 안 탈 거고, 아무튼 상황을 좀 지켜보겠습니다. 만약 이 가격보다는 위에서 놀겠죠, 앞으로도. 예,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예. 아, 아무튼 이제 뭐 지금 사월달은 그런 대로 잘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좀 앞으로도 좋은 수익을 내도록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예. 십일일 날 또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근데 왜 이렇게 힘이 안 나죠? <laughs>